오늘 모터매거진이 준비한 차량은 프리미엄 중형 세단의 오랜 라이벌 BMW 5 시리즈 523d와 Benz E클래스 220d입니다. 매일 장시간 주행으로 바쁘게 살아가는 비즈니스층을 타깃으로 한 두 차량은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의 적용 유무를 제외하고는 비슷한 스펙인데요. 디젤 엔진을 선호하시는 분들에게 어떤 매력을 어필하고 차이를 보여줄지 외부 디자인과 실내 특성, powertrain과 서스펜션 특성으로 구분하여 살펴보았습니다.
역시 막상 한계치에 갔을 때는 다른가 보다.
땀 되게 잘하는 줄 알았는데 막상 조용한 애가 옥상에 사람 붙어있는데 털린 놈 느낌 같아. <laughs>
저희는 의외의 결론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끝까지 시청하시고 직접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모터매거진 포커스 BMW 523d와 Benz E220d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두 차량의 시승차 스펙입니다. 220d는 2리터 직렬 4기통 터보 디젤 엔진에 9단 자동 변속기를 조합, 최고 출력 194마력, 최대 토크 40.8을 발휘하며 복합 연비는 13.2km, 차량 가격은 7,790만원입니다. 523d는 2리터 직렬 4기통 터보 디젤 엔진에 8단 자동 변속기를 조합, 최고 출력 190마력, 최대 토크 40.8을 발휘하며 복합 연비는 15.6km, 차량 가격은 7,500만원입니다. 220d는 polar white 색상에 saddle brown, 블랙 색상의 인테리어가 적용된 4MATIC AMG 라인이고, 523d는 Bernina gray 색상에 Nappa Mocha 인테리어가 적용된 M 스포츠 패키지 모델입니다. 220d의 차폭은 1860mm, 523d는 1870mm, 차고는 220d가 1475mm, 523d는 1480mm, 길이는 220d가 4940mm, 523d는 4965mm, 휠베이스는 220d가 2940mm, 523d는 2975mm였습니다. 수치상으로도 분명하지만 전면과 후면의 뚜렷한 라인 때문에 시각적으로도 523d가 커 보입니다. 휠 타이어는 220d 앞 24540R, 뒤 27535R, 19인치 미쉐린 타이어, 523d는 앞 24545R, 뒤 27540R, 18인치 피렐리 타이어가 장착되었습니다. 두 모델 모두 페이스리프트를 거쳤는데요. 상대적으로 E클래스는 큰 폭의 변화가, 5 시리즈는 변화가 적어 보입니다. 먼저 5 시리즈는 스타일링 변형을 거쳐 헤드램프 내 주간 주행등의 형상이 L자 형태로 바뀌고, 테일램프는 전체 형상은 그대로 내부 그래픽만 변경한 면발광 형태로 시인성을 높였습니다.
그릴도 급격한 크기 증가로 대참사 평가를 받는 7 시리즈의 그릴 사이즈보다 작아 다행이지만 그래서인지 한눈에 페이스리프트 모델임을 알아보기는 힘들 것 같습니다. 그에 비해 E클래스는 변경사항이 많아 구분이 쉽습니다. 그릴의 형상이 A자를 강조한 형태로 바뀌었고 헤드램프가 교체되었습니다. 테일 램프는 신형 A클래스와 유사한 형태인데요. BMW의 커진 kidney 그릴처럼 호평보다는 불평이 많은 디자인으로 기아차의 K 계열 램프와도 비슷한 모습이지만 내부 그래픽을 보면 매우 디테일한 파트가 많아 고급스러운 면이 있습니다. 헤드램프를 비교하면 가로 레이아웃을 잡고 주간주행 등을 강조한 형태의 BMW에 비해 Benz는 내부 디테일이 훤히 드러나 보이는 clear 타입이 적용된 둥글둥글한 형태입니다. 523d의 kidney 그릴은 적정한 크기로 변화를 최소화한 반면 220d의 그릴은 A자 형태로 기존과 다른 그릴 형상과 내부 패턴 디자인을 적용하였습니다. 라인으로 보면 523d는 이전보다 더 각을 세워 스포츠 세단의 이미지에 주력하고 220d는 곡선을 더 넣어 프리미엄의 품격에 공을 들인 느낌으로 측면과 후면에서 차분하게 가라앉은 듯한 안정감 있는 실루엣이 느껴지는 반면 523d는 측면과 후면에서 상대적으로 역동성이 강한 실루엣을 보여주었고 이런 느낌은 두 차량의 사이드 미러 형상에서는 물론 머플러에서도 두드러집니다. 220d는 라운드로 매끄럽게 처리된 fake tip을 적용한 hidden 머플러를, 523d는 다각형의 dual 머플러를 채용하여 스포티한 성향을 드러냅니다. 전체적으로 BMW는 여전히 스포티함을 유지한 상태로 디테일을 다듬은 느낌이고 Benz는 우아한 다이내믹을 살린 형태라 하여 기존의 중후함에서 젊은 이미지로의 변화를 시도했는데요. 이 점이 전통적 Benz 팬들에겐 불만이 많은 것 같습니다. 실내입니다. 두 모델 모두 facelift를 단행하며 12.3인치 LCD를 장착하였습니다. 자체 UI 시스템으로 523d는 OS 7.0, Benz는 MBUX를 사용 중인데 라디오 재생을 위한 조작을 해봤습니다.
네. 그러면서 이제.
깜짝 퀴즈로군요. 그럼 아. 자, 그러면 우리 지광 씨의 나 그대에게 모두 드리리 큰 박수로 청해 듣겠습니다.
Let's go! 보여줘 당신의 처음을.
523d는 큰 텍스트 위주의 UI였고 220d는 아이코닉한 그래픽이 많이 사용된 UI였습니다. 원하는 메뉴와 설정으로 가기 위한 접근성은 MBUX가 다소 짧거나 비슷한데 비슷한 차이면 장점보다는 단점이 눈에 띄는 법이겠죠. BMW의 한글 폰트는 볼수록 눈에 거슬렸습니다. steering wheel입니다. 220d는 정전식 센서를 내장하고 있어 ACC 등을 작동시킬 때 손을 올리고만 있어도 됩니다. 게다가 haptic 터치는 더 진화하여 조작 반응도 좋고 버튼 배열도 직관적입니다.
D컷 스타일의 두툼한 그립감과 고급스러운 펀칭 가죽, 이에 더해 paddle shift까지 만족스럽습니다. 523d는 BMW의 일반적인 steering wheel입니다. 220d에 비하니 평범해 보이며 paddle shift도 생략되었습니다. 한편 Benz 일부 차종에서 steering wheel 센터가 맞지 않아 몸이 꼬이고 불편하다는 제보가 있어 살펴보았습니다. 시트 정후면에서 촬영한 220d와 523d steering wheel 센터인데요. 시각적으로도 220d의 센터는 우측으로 약간 치우쳐져 있고 523d는 센터 정렬이 잘 이루어져 있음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시트입니다. 두 차량 모두 비슷한 support 방식을 지원하고 있습니다만 220d는 도어 핸들과 시트의 스위치가 분할되어 있으며 523d는 시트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Leg extension의 형태는 523d가 좀 더 장거리 운행에 적극적인 형태로 작동되며 220d에 없는 상체 각도 조절 기능까지 추가되어 있습니다. 시트의 스타일과 기능을 판단해 볼 때 220d는 단단하고 타이트하게 지지하는 bucket 시트 타입이었고 523d에서는 여유있고 부드러운 착좌감을 가진 일반적 세단 타입이었는데 그동안 두 차량이 지향했던 차량 스타일과는 상반된 시트 성향이라 의외였습니다. 2열 공간은 딱 보기에도 523d가 넓어 보였는데 정확한 공간 실측을 진행해 보았습니다. 220d입니다. 방석 길이 440, 너비 310, 전체 너비는 1030mm, 등받이 높이는 650, 너비는 385, headroom은 290mm였으며 legroom 높이는 350, 길이는 320mm입니다. 523d 방석 길이는 510, 너비 375, 전체 너비는 1090mm, 등받이 높이는 680, 너비는 300, headroom은 280mm였으며 legroom 높이는 310, 길이는 300mm였습니다. 523d가 220d에 비해 전반적으로 낮고 긴 시트로 장거리에도 편안할 듯 보였습니다. 트렁크 공간입니다. 523d 길이는 1140, 너비는 1320, 높이는 530이었으며 2열 확장 시 길이는 1740까지 확장되었습니다. 220d 길이는 1130, 너비는 1280, 높이는 470이었으며 2열 확장 시 길이는 1740까지 확장되었습니다. 두 차량 모두 트렁크 레버를 통해 간편하게 2열 folding이 가능했는데 결정적 차이가 있었습니다. 523d 센터 안전벨트가 좌석 뒷부분에 체결되어 있어 큰 짐을 실으려면 결속을 풀고 뒷부분으로 옮겨야 하는 반면 220d는 안전벨트가 좌석과 일체형이라서 조정 없이 편하게 쓸 수 있다는 장점이 있었습니다. 기타 실내 비주얼 측면에서 두 차량의 소재는 비슷하지만 우드 소재가 주는 느낌은 220d가 단연 고급스럽습니다.
특히 523d의 센터 터널에 쓰인 소재는 우드가 아닌 값싼 시트지를 발라놓은 것 같은 착각이 들 정도로 이질감이 크지만 523d에는 이를 상쇄할 만한 필수 기능이 있는데요. 바로 핸들 열선과 통풍 시트입니다. 220d에는 없는 이 두 기능은 국내 소비자들에겐 치명적이라 말할 수 있지 않을까요? 핸드폰 무선 충전 패드는 220d는 세로, 523d는 가로 배치 형태입니다. 220d의 화려한 인테리어, 523d의 없으면 치명적인 필수 기능. 여러분은 과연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Powertrain입니다.
지금 엔진 꺼진 거야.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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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짱이다, 진짜.
근데 출발하면 티 하나도 안 나지?
이렇게,
그래서 stop and go를 빼버렸어. 이것 때문에.
아, 그러네.
얘 훨씬 조용해, 쟤보다.
오, 오,
차가. 그지?
오, 부드러워.
디젤 안 같지?
오, 오, 전혀 디젤 안 같아요.
그러니까 얘네가 센스가 있는 게 지금 출력은 똑같은데 느낌이 너무 달라.
음,
되게 세련된 세팅인 것 같아, 이게.
그니까,
진짜 어떻게 이렇게 부드럽지? 아, 진짜 소음이 1도 안 들려.
음,
그 디젤 그 갤갤거리는 소리가 지금 저속이잖아, 지금 한 40km인데.
그니까, 그렇죠. 지금 계속 가솔린 같아요.
방음이랑 이런 부분은 벤츠보다 월등히 앞선다, 쟤보다.
음, 음, 그니까, 음,
변속기도 downshift. 지금 RPM 꽤 많이 쓰는데도 괜찮아.
오, 오, <laughs>
내리면 부드러워.
거의 안 들려, 진짜.
얘는 좀 막 디젤 막 증오하는 애들도 태우면 괜찮을 것 같아, 얘는.
응,
아무튼 엔진은
음,
되게 좋다. 그러니까 4기통 디젤 가지고 이 정도 했으면 뭐 갈 때까지 갔다, 이거는.
음,
이거 벌써 좀 시끄럽지?
많이 시끄럽다.
응.
오,
그냥 전체적으로 소음이
노면 소음,
노면 소음, 뭐 엔진 소음 비교는 안 되겠다.
소음 대장이다.
소음 부분은 반응이랑 요런 거는 뭐 괜찮은데
음, 음,
좀 시끄러운 게
어,
시끄럽고 좀 회전질감이 좀 거친 게 단점이고, 엔진은 힘은 5시랑 똑같다?
어,
두 대 모두 4기통 2리터 디젤 엔진을 가지고 있어 파워는 거의 같지만 523d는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탑재하고 있다는 점이 다른데, 이 때문에 디젤 엔진의 단점인 idle 시 거슬리는 진동과 소음이 실내로 전해지지 않습니다. 보통 소비자들이 벤츠가 BMW보다 더 고급스럽다고 생각하지만 적어도 이 두 대만을 놓고 보면 고급스러운 엔진 필링은 523d의 압승입니다.
오,
220d는 보통의 디젤차처럼 아이들과 저속에서 디젤 특유의 거친 엔진 회전이 느껴집니다. 가속력은 두 대가 비슷하며 공도에서 쓰기에는 부족하지 않은 힘입니다. 변속기를 비교해보자면 220d는 자사의 9단, 523d는 ZF의 8단 유닛을 사용합니다.
엔진은?
변속 속도와 변속 충격 느낌 모두 523d가 좋습니다. 그렇다고 220d가 별로라는 것은 아니지만 저단에서 변속 충격으로 울컥거리는 경우가 있어 높은 점수를 줄 수는 없었습니다.
이게 나 같은 말랑캐니가 지금 딱 탔는데 지금 이게 양쪽으로.
서스는 얘가 조금 부드러워.
음,
옛날에는 약간 좀 뒤가 좀 툭 이렇게 떨어졌던 느낌이면 지금 약간 보잉?
음,
쿠션감은 있는데 또 그 후에 잔진동은 그냥 한 번에 잡아.
음,
말랑말랑 해가지고 약간 좀 롤이 막 클 것 같은데 또 안 그래.
음,
옛날에 BMW 뭐 그 날카로운 맛이 없다 막 이러거든.
음,
원래 서스펜션이라고 하면 이제 섀시랑 그런 거 이제 조합을 다 봐야 되는데 요즘은 이제 차체 강성은 완전 그냥 극으로 올려놓고 얘네가 서스는 일부러 좀 우리가 노면이 안 좋잖아 여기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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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이게 로드 홀딩을 위해서는 약간 좀 부드럽게 좋거든 서스는. 그래야 계속 바퀴가 지면에 붙어있지.
아,
평소에는 그냥 되게 부드럽게 타고 조금 코너 타고 이럴 때는 착착 잡아주니까.
음, M팩이잖아.
그치?
네.
무늬만 다른 줄 알았는데 은근히 조그마한 배지 하나 붙었다고 더 스포티해 확실히.
음, 음, 음. 역시 조그만한 M일지라도 M은 M이다.
이전 520D랑 엔진 느낌이 너무 달라.
음, 오,
일부러 좀 스키듬을 좀 내려고 하는데 안 나. 언더도 거의 안 나 얘는. 진짜 물렁하다고 얕잡아 보지 마라.
<laughs> 어,
그 누구보다 잘 돈다. 얘네 세팅이 되게 BMW 의식을 많이 한 세팅 같아.
어,
그러니까 우리도 니네가 좋아하는 단단하게 만들어 먹게 한 것 같은데 어른들이 왔을 때는 Benz에 대한 환상을 갖고 산단 말이야. 근데 생각보다 왜 이렇게 부드럽지 않아? 약간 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거든. 젊은 애들은 오히려 좋아할 것 같고 어른들은 옛날 벤츠가 벤츠지 할 것 같은 세팅?
어, 음,
핸들링이 좋아. 와, 언더가 나네. 좀 많이 나네.
어, 어, 스키듬도 많이 난다.
스키듬도.
어,
그러니까 이 코너 한 개가 저거보다 좀 낫단 소리야 이게.
음,
지금 전륜 traction이 걸리는데도
음.
얘는 스키듬이 되게 빨리 난다. 타이어 급은 비슷하거든? BMW랑. 이런.
서스펜션 세팅은 두 차가 서로 바뀌었습니다. 220d가 조금 긴장되어 있는 하체이며 523d는 부드러운 승차감을 보여줍니다. 댐퍼 스트로크는 220d가 더 짧고 스프링도 더 강합니다. 우리가 알던 메르세데스가 아니라 예전의 BMW를 타는 느낌입니다.
두 대의 코너링 성능은 어떨까요? 두 대 모두 비즈니스 세단치고는 훌륭한 움직임을 보여줍니다.
네.
놀라운 것은 말랑말랑하게 느껴졌던 523d가 코너에서는 180도 다른 모습을 보여줍니다.
자체가 다 마일드 하이브리드야.
아, 이젠 그렇게 나오는구나.
BMW답게 극적인 움직임에도 좌우 롤링이 심하지 않고 understeer의 정도도 크지 않습니다.
디젤 엔진에 지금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별로 없는데 여기서는 지금
스로틀의 개폐량만으로도 코너 라인을 안쪽으로 당길 수 있습니다. 스티어링 피드백도 솔직해 디젤차지만 winding하는 맛이 있습니다.
차가 이럴 때 지금
한편 시승차 220d는 523d와 달리 4륜 구동 시스템이 들어가 있습니다. 서스펜션도 더 단단하니 조금 더 코너 탈출에 강한 모습을 보여줄 것으로 예상되었지만 예상과 달리 단단한 서스펜션은 극적인 스티어링에 대처를 잘 하지 못했고 523d보다 understeer 정도가 심해 진입 속도를 낮춰야 했습니다. 타이어 skid음도 220d에서 먼저 났으며 섀시 밸런스 역시 523d가 좋았습니다.
너무 조용해.
음.
<laughs> 이럴 때
그러니까
하체 방음도 장난 아니야 지금.
노면 소음 이런 것도
노면 소음이 거의 없어. 사람들이 되게 5 시리즈 하면 약간 좀 뭔가 E클래스보단 좀 시끄럽고 이런 생각을 하거든 약간.
음.
근데 BMW 차가 되게 조용해.
어.
풍절음도 잘 안 들리고.
음.
독일차 하면 고속 안정감을 빼놓을 수 없죠. 두 대 모두 훌륭한 고속 안정감을 보여줬는데 노면에 차체가 깔리는 느낌과 노면 소음 차단도 523d가 더 좋았습니다. 제동 성능은 우위를 가릴 수 없을 정도로 두 대 모두 준수한 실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Nose dive 현상이 심하지 않고 brake steer 현상도 잘 억제했습니다. 또한 고속에서 강한 제동이 연거푸 들어가도 fade 혹은 vapor lock 현상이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도 브레이크 밸런스 되게 좋다.
음.
방금 핸들 틀어진 상태에서 좀 브레이크 세게 들어갔는데 그냥 전혀 그냥 불안하지 않네.
어. 어.
가장 마음에 드는 부분은 코너를 돌면서 브레이킹이 걸려도 차체가 안쪽으로 말리지 않는 것입니다. 자동차에서 중요한 기본기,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제동 성능은 두 대 모두 브랜드 기대치만큼 충분한 성능을 보여줍니다.
호불호가 있는 외부 디자인은 취향으로 판단해 주시되 열선과 통풍 기능을 제외한 럭셔리한 실내는 예상대로 220d가 좋았지만 NVH와 주행 감성에 있어서 523d가 220d보다 좋은 모습이었던 것은 4기통 디젤 엔진을 달고도 얼마나 고급스럽게 움직이는지, 차값에 걸맞은 승차감을 보여주는지, 그리고 운전자가 가끔 달리고 싶을 때 그 장단을 잘 맞추는지가 리뷰 중점이었던 바, 두 차량이 가졌던 기존 평가와는 다른 의외의 결과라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모터매거진 포커스 BMW 523d와 Benz E220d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